직장인들 대다수의 이직 사유는 일 때문이 아닌 사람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싫은 것은 버텨도 사람 싫은 것은 절대 못 버틴다는 우스갯소리가 실제 상황으로 나타난 겁니다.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은 일과 직장 내 인간관계에 대해 조사한 결과 직장인 81%는 일과 사람 중 퇴사에 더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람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는 10명 중 8명이 사람이 싫어 직장을 떠나는 건데요. 업무 관련 스트레스는 28.2%에 불과했으나 인간관계 스트레스는 무려 71.8%의 압도적인 비중이었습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 갈등이 원인이 돼 실제 퇴사나 이직을 한 경험자도 절반 이상인 54.4%로 나타났습니다. 인간관계가 업무 성과에 미치는 영향도 평균 66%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직장 내 인간관계가 어렵다고 느끼는 비율은 62%였으며 주로 선배와의 갈등이 후배와의 갈등보다 4배나 많았습니다. 직장인들이 선배와 갈등을 겪는 이유 1위는 업무 분장 등에서 자기에게만 유리한 비합리적인 결정이 잦음입니다. 이어 자기 경험만을 내세우는 권위적인 태도, 업무를 나에게 미룸, 사적인 일 부탁, 잔심부름 등 지위를 이용한 갑질, 인격모독 발언 빈번, 업무 성과를 가로챔 등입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가급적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피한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혼자 속으로만 참는다, 이직이나 퇴사를 준비한다 등의 소극적 대응도 큰 비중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 선배와의 갈등은 스트레스 증가는 물론 퇴사 및 이직 결심, 업무 동기부여 약화, 애사심 저하, 업무 집중력 저하 등으로 나타나 업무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한편 후배와의 관계 갈등을 겪는 이들은 가장 큰 이유로 업무 완성도 부족으로 일을 떠안게 됨을 꼽았습니다. 이어 시키는 업무만 하는 등 적극성 부족, 철저한 개인주의 성향으로 팀 내 화합이 어려움 등입니다.